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누두루 무부수로 시작하는 낱말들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구로 시작하는 낱말입니다. 구더기, 구두, 구루마, 구리, 구수하다, 구름. 누로 시작하는 낱말, 누나, 누룽지, 누더기, 누출, 가스 누출, 누추하다, 집이 누추하다. 두로 시작하는 낱말입니다. 두더지, 두근두근, 두리안, 두통, 두유. 루와 무로 시작하는 낱말입니다. 루비, 루마니아, 무게, 몸무게, 무리하다, 무리한 계획, 무호, 무지개. 부로 시작하는 낱말입니다. 부자, 부자지간, 부모, 부족하다, 잠이 부족하다, 부리, 부조금. 수로 시작하는 낱말, 수도, 수세미, 수사하다, 수거하다, 수리하다. 우로 시작하는 낱말입니다. 우주, 우비, 우산, 우리, 돼지우리, 우쿨렐레, 우수하다. 주로 시작하는 낱말, 주소, 주스, 주차장, 주식, 주유소, 주춧돌. 추로 시작하는 낱말입니다. 추수하다, 추가하다, 추석, 추리닝, 추적하다. 쿠와 투로 시작하거나 쿠가 들어간 낱말입니다. 쿠키, 소쿠리, 투표, 투덜거리다, 투정부리다. 푸와 후로 시작하는 낱말입니다. 푸르다, 푸짐하다, 후추, 후라이드, 후라이드 치킨, 표준어는 프라이드입니다. 후드, 후드티. 수고하셨습니다.